건강검진을 12월 마지막 주까지 미루는 사람이 자기 말고도 이렇게 많으리라고 신호는 생각지 못했다. 초음파 검사실 앞 복도는 자기 이름을 불리기를 기다리며 서성이는 사람들로 북적였다. 대기 좌석 중간중간 빈자리가 있긴 했지만 신호는 한 구석에 서 있기로 했다. 헐렁한 가운에 느슨한 고무줄 바지를 입고 휴대폰을 보며 기다림을 견디고 있는 사람들을 보면서 신호는 이들 중 내년 연말을 따뜻한 휴양지에서 보낼 사람이 얼마나 있을지 궁금했다. 혹은 오늘 치명적인 암이나 뇌동맥류 같은 것을 발견하고 전혀 예상치 못한 인생을 살게 될 사람은? 그런 일들은 언제나 일어나고 있었다. 직장 생활을 10년 정도 하니 주위에 아픈 사람이 많아졌다. 이전 직장 동료는 출근길에 쓰러진 뒤 안면 마비를 얻었다. 한쪽 입꼬리가 위로 당겨 올라갔는데 그는 멀쩡한 다른 쪽 입꼬리도 끌어올려 웃는 얼굴을 만들곤 했다. 병가가 끝나 돌아온 뒤 매일 웃는 얼굴로 제일 먼저 출근을 하는 동료를 보면서 신호는 이직을 결심했다. 신호는 모든 일이 가능하지만 대개 나쁜 일들이 더 자주 일어난다는 것을 알고 있었고 되도록 좋은 음식을 먹고 운동도 꾸준히 하려고 했다. 불행은 대비하고 기다리는 사람에게는 쉽게 다가오지 않을 것이라는 근거 없는 믿음도 있었다. 복부 초음파를 보던 의사가 어라? 하고 실없는 소리를 내며 배꼽 부근을 세게 눌렀을 때까지만 해도 신호는 방귀가 나올 것 같다는 생각뿐이었다. 의사가 다시 차가운 젤을 묻힌 초음파 탐촉자를 배에 문지르다가 복막에 종양이 보인다는 말을 했을 때는 그래서 요새 변비가 심했나? 라는 생각 먼저 났다. 대학병원에 가서 생검과 CT, MRI 검사를 마치고 일주일 뒤 소화기내과 교수의 진료실 앞에서 대기하는 동안에도 신우는 회사 메신저를 보고 있었다. 몇십억 단위의 공공사업 수주가 걸린 입찰 제안서의 마무리를 앞둔 시점이었다. 병원 일정으로 연차를 낸다고 했을 때 팀원들은 모두 별일 없을 거라고 하루 푹 쉬고 오라고 말했지만 메시지를 보내면서 신호를 계속 태그했다. 신호는 그날 마지막 순서로 진료실에 들어갔다. 의사는 젊었고 피곤해 보였다. 빠른 예약이 가능했던 유일한 의사였으니 어쩔 수 없지. 신호는 생각했다. 의사는 신호가 자리에 앉자 인사 한마디 없이 모니터 화면을 돌렸다. 그리고 마우스 커서로 신호는 잘 알아볼 수 없는 흐릿한 음영을 짚었다. 여기에요, 여기. 의사는 약간의 승리감마저 느껴지는 투로 말했다. 복막의 종양은 전이암이고 여기가 원발암이라고 했다. 이게 숨어 있어서 찾기 어려웠거든요.
의사는 다시 한번 마우스 커서를 움직이며 말했다. 췌장하고 담도 사이인데 위치나 크기가 좋지 않다고. 오늘이 금요일이니 당장 다음 주부터 항암 치료로 크기를 줄이고 수술을 잡아보자고. 신호의 휴대폰이 또 진동했다. 신호는 치료를 2주만 미뤄도 되냐고 물었다. 프로젝트가 있어서요. 2주 후에 마감이라. 의사가 처음으로 웃어 보였다. 환자분, 요새 아무리 생존율이 높아졌다지만 암이 우스우세요? 물론 전혀 우습지 않았다. 암이라니. 언제부터 그런 게 몸속에서 자라고 있었지? 내가 뭘 잘못하고 있었던 것일까? 신호는 자기 생활을 떠올려봤다. 술도 담배도 즐기지 않았고 헬스는 주 3회씩 벌써 5년째 다니고 있었다. 주말에는 등산도 가끔 했다. 주중 점심은 한식 위주로 나오는 구내식당에서 먹었고 저녁은 주로 닭가슴살 샐러드를 사 먹었다. 약속이 잡히면 어쩔 수 없이 기름지고 짠 음식들을 먹었지만 속에 부담 주지 않을 정도로만 적당히 입에 댔다. 종종 잠을 못 잘 때가 있긴 했다. 위염에 시달리거나 몸살을 앓기도 했다. 어깨와 목이 거의 매일 뻣뻣했고 관자놀이가 당기는 편두통에 달고 살았지만 컴퓨터 앞에서 일하는 직장인이라면 누구나 시달리는 증상이었다. 만성적인 피로는 평소에 잠을 자주 설치니 당연하다고 생각했다. 이런 생활을 시작한 것이 언제부터였더라? 아마 원경과 헤어진 이후였다. 원경과 헤어진 후부터 뭔가 잘못된 것이 분명했다. 신호는 전신 검사와 그 외에 입원에 필요한 여러 검사를 예약하고 병원을 나오면서 결론을 내렸다. 원경과 헤어졌을 때 무언가를 예감했음에 틀림없다. 닥쳐올 미래가 무엇인지도 모르면서 도망치듯 살아오지 않았나. 원경은 신호가 처음으로 생각하는 미래를 생각했던 사람이었다. 원경을 떠올리면 물이 넘치지도 모자라지도 않게 채워진 컵이 생각났다. 처음 만난 식당에서 원경이 컵에 물을 따라줬을 때 신호는 속으로 작게 감탄했다. 어떻게 물을 저렇게 깔끔하고 적당하게 따를 수 있지? 원경은 그 물컵처럼 과하지도 부족하지도 않은 사람이었다. 신호는 원경처럼 적당한 사람을 만나본 적이 없었다. 전에 만났던 여자들 중에는 매일 아침 저녁으로 전화해주지 않으면 불안해하는 사람도 있었고 신호와 절대 같은 화장실을 쓰지 않으려는 사람도 있었다. 신호는 자신이 매우 평균적이고 상식적인 사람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자신과 잘 맞는 사람을 찾기가 그토록 어렵다는 것에 매번 놀랐다. 원경은 달랐다.
원경의 상식 수준과 감수성의 정도는 신호의 신경에 거슬린 적이 없었다. 잔인한 범죄, 특히 여성을 대상으로 한 범죄 뉴스에 과하게 방어적으로 반응하지도 않았고 어떤 드라마나 특정 배우에 지나치게 몰입해 신호를 당황하게 하지도 않았다. 이런 사람이라면 함께 살아도 좋겠다고 신호는 생각했다. 누구를 만나면서 처음 해본 생각이었다. 신호는 원경과 4년을 만나고 헤어졌다. 원경과 함께 와인을 마시고 누워 서로를 조용히 더듬고 있던 중에 원경이 혹시 내 가슴에서 뭐가 만져지면 알려줘 라고 말했기 때문이었다. 원경의 어머니 쪽 집안 내력이라고 했다. 유방암이. 어머니도 여러 번 재발한 유방암의 후유증으로 돌아가셨다는 이야기도 그때 했다. 그 이야기를 듣고 신호는 어쩔 수 없이 상상했다. 결혼 후 원경이 암에 걸렸다. 가슴을 절제하는 수술을 받는다. 신호는 모든 일을 제치고 병원에 있어야 할 것이다. 원경은 어머니가 안 계시니까. 항암 치료로 원경이 수척해진다. 신호는 원경을 돌보기 위해 요리도 배울 것이다. 몇 년간은 정기검사를 함께 다니며 괜찮다는 의사의 말을 듣고 안도한다. 그러다 다시 이 모든 일이 반복된다면 정말 기꺼운 마음으로 원경을 돌볼 수 있을까? 원경의 병을 지겨워하지 않을 수 있을까? 유전자 문제로 발생하는 암은 끈질기고 예후가 좋지 못하다는 것을 신호는 알고 있었다. 이런 상상을 해버린 이상 원경과 관계를 계속 이어갈 수는 없었다. 한 사람을 사랑하는 일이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여러 문제들과 그 사람이 가지고 올 불확실한 미래까지 기꺼이 받아들여야 하는 일이라면 신호는 지금까지 누구도 사랑해 본 적이 없었다. 앞으로도 누군가를, 심지어 자기 자신조차 사랑하기란 불가능할 것이다. 신호는 원경과 헤어지고 자기가 통제할 수 있는 삶에 집중했다. 연애도 한두 번 했지만 처음부터 언젠가 끝나겠거니 생각했고 실제로 어떻게든 끝이 났다. 병원 밖은 이미 어두워졌고 도로에는 차들이 길게 꼬리를 물고 서 있었다. 붉은 후미등이 눈에 상처를 남기는 것 같아서 신호는 땅을 보고 걸었다. 그리고 생각했다. 그때 원경과 결혼했더라면 어땠을까? 우습고 근거 없는 생각이지만 암에 걸리는 사람은 자기가 아니라 원경이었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다. 그렇다면 자기는 성심껏 그를 돌보고 그가 느끼는 외로움과 고통에 대해서는 짐작만 할 수 있었을 것이다. 그 간극에 안타까움과 죄책감을 느끼면서 겸손해지겠지?
자기가 그나마 건강해서 옆에서 원경을 돌볼 수 있다는 사실에. 신호는 집으로 돌아와 보일러를 켜지도 않고 거실 소파에 앉았다. 추위도 느껴지지 않았다. 속으로 계속 어쩌다 이렇게 됐을까 중얼댔다. 신호의 집은 역에서 걸어서 15분 정도 거리에 있었고 재개발 논의가 몇 년째 오가는 오래된 빌라 1층이었다. 집값의 80%까지 대출이 나오던 때였고 재개발이 확정되면 집값이 2배는 너끈히 오를 거라는 부동산 중개인의 조언에 다소 충동적으로 구입했다. 1989년에 완공한 건물로 내부는 리모델링을 마친 상태였다. 변기가 자주 막히고 어디선가 벌레가 끊임없이 들어왔지만 방 2개가 널찍했고 안방에는 빛도 잘 들었다. 원경은 신호의 집에 살다시피 했다. 원경의 직장과 더 가까워서였기도 했지만 원경은 처음부터 그 집을 좋아했다. 빌라 옆 그늘진 공터에 있는 작은 정원이 마음에 든다고 했다. 쓰레기 투기를 막으려고 옆 빌라 주인이 화단을 만들어 꽃을 심어놨는데 꽃이 자꾸 시들자 꽃값도 만만치 않다며 조화로 대체했다. 아예 가짜 나무와 풀까지 심어서 더 그럴듯했다. 저거 가짜야. 신호의 말에 그래 보여 라고 말했지만 거실 창 너머로 정원을 바라보고 있을 때가 많았다. 이 정도의 녹음만 있어도 살만하다고 느껴지는 게 좀 슬프다. 원경은 종종 말하곤 했다. 사시사철 푸르고 화려한 꽃이 피어 있었던 정원은 폭우가 쏟아진 지난 여름 사라졌다. 신호는 휴대폰을 꺼내 연락처에서 원경의 이름을 검색하고 괜히 화면을 툭툭 두드리다가 결국 문자를 남겼다. 잘 지내? 아무리 생각해도 잘 지내라는 빤한 말밖에 떠오르지 않았다. 원경에게 자신이 얼마나 우스워 보일지 알았지만 상관없었다. 답이 없는 화면을 잠시 보고 있다가 신호는 습관처럼 샐러드를 배달시킨 뒤 반도 못 먹고 버렸다. 쌉쌀하고 뻣뻣했다. 신호는 자기가 한순간도 채소를 좋아한 적이 없음을 깨달았다. 샐러드 용기를 헹군 후 쌓아둔 재활용 쓰레기를 버리러 나갔다. 쓰레기를 내놓는 전신주 아래서 체구가 작은 여자가 한 손으로 부지런히 휴대폰을 두드리며 담배를 피우고 있었다. 끊은 지 10년이 넘었는데도 담배를 물었을 때 혀끝에 느껴지던 아린 맛과 연기를 한 모금 넘기는 순간 온 몸을 조이던 나사가 살짝 풀어지는 듯한 감각이 순식간에 되살아났다. 신호는 한 골목 떨어진 편의점에서 담배와 라이터를 사서 인공정원이 있던 공터로 갔다. 사람들은 거기 언제 작은 정원이 있었냐는 듯 그 자리에 쓰레기와 담배꽁초를 버리고 갔다. 담배에 비닐 포장을 뜯으면서 신호는 담배값에 적나라하게 인쇄된 구강암 사진을 오랫동안 바라봤다. 가로등빛이 잘 들지 않았지만 거뭇한 담배찐 같은 세포가 뭉쳐있는 목구멍은 지나치게 잘 보였다. 구강암이라니. 볼이나 목구멍 안에 저런 게 생기는 것보다 뱃속에 있는 게 낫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하는 자신이 우스웠다. 기껏 포장을 벗긴 담배를 꺼내지도 않고 다시 주머니에 넣었을 때 휴대폰 진동이 울렸다. 나 운주에 있어. 원경이 답이었다. 운주? 신호가 되묻자 원경이 곧 답했다. 처리할 게 있어서. 이모님 산에? 응. 일은? 그만뒀어. 무슨 일이 있었어? 갑자기 뭐야? 신호는 물론 대답할 수 없었다. 원경에게 할 말을 찾은 대신 신호는 집으로 들어가 차 키를 챙겼다. 이모님 산이라면 어딘지 알고 있었다. 전에 휴대폰 지도 앱에 저장해 두었다. 원경과 그 산에 있는 이모님의 집에서 하룻밤 자고 온 적이 있었다. 나무와 흙으로만 만든 집이었고 언뜻 보면 버섯처럼 생긴 황토 찜질방도 따로 있었다. 원경은 허리가 아플 때 버섯방에 누워있다 오면 몸이 가뿐해진다고 말하곤 했다. 신호는 그 무렵 자다가 종아리에 쥐가 나서 깨는 일이 많았다. 병원에 가도 스트레스가 많으면 그럴 수 있다는 말뿐이었다. 약도 먹고 물리치료도 받았지만 소용없었다. 원경은 신호가 병원에 다녀올 때마다 버섯방에 다녀오면 나을 거야 라며 마치 이상한 종교에 빠진 신도처럼 말했다. 거짓말처럼 신호는 그 버섯방에서 자는 동안 한 번도 깨지 않았다. 물론 원경에게는 사실대로 말하지 않았다. 신호는 이모님과 그 집이 대단하다고 생각하지 않았다. 그 나이까지 산에서 혼자 사는 것을 보면 분명 외로움과 아집이 굳은 살처럼 생활 전반에 박혀 있는 사람일 터였다. 원경이 이모에게 느끼는 친밀감에는 다소 과한 구석이 있었지만 자주 보지도 않은 친척 어른에 대한 감정쯤 너그럽게 넘어갈 아량 정도는 신호에게도 있었다.
원경과 운주로 내려가는 길에 신호가 이모님이 어떤 분이냐고 물었을 때 원경은 내 편이면 좋은 사람이라고 대답했다. 이모님은 대학병원에서 간호사로 30년 동안 일했고 결혼은 한 번도 하지 않았다. 유산으로 연고도 없는 지방의 산 한 채를 물려받은 뒤 정년퇴직 후 산자락에 집을 짓고 살기 시작했다. 원경은 이모가 여자고 딸린 식구도 없는 막내여서 재산 가치도 거의 없고 아무도 탐내지 않은 산을 떠맡게 된 것이라고 했다. 남자 형제들은 외할아버지가 평생 정육점을 해서 마련한 지방의 상가 건물 한 채를 나눠 가졌고 큰이모와 원경의 어머니에게는 각각 고향의 땅과 집이 돌아갔다. 홀몸이고 막내인 이모에게 남겨진 건 아무도 돌보지 않은 먼 친척의 묘와 빈 암자가 딸린 산뿐이었다. 신호가 너무 불공평한 거 아니냐고 요새는 유산으로 소송도 많이 하던데 말하자 원경은 이게 이모의 복수야 라고 말했다. 자기한테 쓰레기처럼 버려진 산에 이렇게 멋진 집을 지어버린 거. 가족들이 여길 어떻게 오겠어. 신호와 원경이 도착했을 때 이모님은 손에 돌을 든 채 그들을 맞았다. 신호가 막연히 상상했던 모습보다 젊었고 바빠 보였다. 산 풍경을 보며 차를 마시고 자신의 삶을 돌아보며 여러 감정을 곱씹거나 혹은 누군가를 저주하며 시간을 보내는 지친 표정의 노인을 떠올렸는데 이모님은 그해 겨울에 내린 폭설로 무너진 축대를 보수하느라 그들과 잠시 앉아있을 새도 없이 일해야 했다. 저녁은 시켜 먹자고 말했다. 배달이 와요? 신호가 묻자 이모님은 웃으며 우리나라에서 중국집 배달이 안 되는 데는 사람 사는 곳이 아닐 거야 라고 했다. 그 집에서 보낸 하루는 신호의 예상과 달리 꽤 좋은 기억으로 남았다. 원경에게 끝내 다음에 또 가자는 말을 하지 않았지만 아직도 결혼도 하지 않은 여자의 친척 어른까지 챙길 이유는 없었으니까.